저는 해마다 목표를 세우는 게 있는데요. 올해는 무조건 대형 사고를 쳐야겠다, 이렇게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. 뭐 예를 들면요, 올해는 내 책을 내가 직접 출간해야겠다 라든지 최소 일억 정도는 투자해서 뭔가 다른 사업을 해봐야겠다, 뭐 이런 거죠. 그냥 늘 생각만 하던 거를 그냥 실행해 보려고 애쓰는 거예요. 사실 작년 계획은요, 무조건 제 책을 직접 출간하는 게 목표였어요. 근데 오래전부터 쓰던 원고를 다 버리고 새로 쓰기 시작했거든요. 아, 그래서 안 되겠다, 올해는 이거 말고 다른 걸 해봐야겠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배우 전용 연습실 사업을 해봐야겠다, 이렇게 궤도 수정을 한 거예요. 근데 이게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뭐 일억이 넘게 들어갔으니까요. 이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한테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던 책이요, 바로 원싱이라는 책이에요. 그냥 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딱 하나만 생각해라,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마음 먹고 두 달 만에 배우를 배우다 공간이라는 연습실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 와, 이거 망해봤자 일억인데 뭐 노가다를 뛰어서라도 갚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? 뭐 이렇게 생각한 거죠. 사실 뭔가를 할지 말지 오랫동안 고민하는 거 너무 지겹고 힘든 일이잖아요. 그냥 하기로 했으면 하는 거죠 뭐. 여러분들도 오랫동안 고민하고 계신 게 있다면, 아, 너무 지겹지도 않아? 이렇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어떨까요? 이제는 그냥 하는 겁니다. 오랫동안 고민하는 거 지겹잖아요. 올해는 고민만 하시던 거 꼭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.